아침에 제가 북한 뉴스를 하나 보고 나왔는데요. 오늘 아침 노동신문에 뭐가 실렸냐면은 김정은이 배려로 평양 시민들에게 복숭아를, 황해도 복숭아를 이제 배급됐다는 그런 신문 사진을 보고 나왔어요. 평양 시민들이 줄 서서 배급소에서 복숭아를 배급받는. 여러분, 이게 어느 원시 나라 같은 데서나 있을 법한 사실 아닙니까? 대한민국 골목골목에 마트에 수십 수백 가지 과일이 넘쳐나는데 복숭아, 그 흔한 복숭아를 수령의 선물로, 하늘 같은 선물로 배급받는 주민들이 바로 우리 북녘의 동포들입니다. 그것도 평양 시민들입니다. 평양 시민은 제가 살아봐서 알지만은 가장 핵심적이고 열성적이고 모범적이고 충신적인 사람들만 삽니다. 그 사람들에게 복숭아 1인당 두 알씩 배급해 주는 것이 북한 사회입니다. 여러분, 쉽게 비교하면 북한 주민들은 우리 안에서 주는 주인이 주는 사육을 먹고 길러지는, 사육되는 동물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양계장에서 닭이 그 우리 안에서 주인이 주는 사료 먹고 거기서 알 낳고 먹고 살고 거기서 죽는 닭이나 같습니다. 동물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동물 같은 우리 동포들이 2천만이 70여 년 남짓 3대로 이어지는 독재자의 발끝 밑에서 짐승 같은 노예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그것을 나몰라라 하는 바로 이 뒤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회에 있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비롯해서 300명 국회의원들 정말 답답합니다. 왜 그런 것은 번척만척 안 하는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. 말로는 특히 선거 때는 더 잘 외치지요. 우리 동포요, 우리 민족이요, 우리 결의요, 우리 영토요, 우리 강토요, 우리 자를 엄청 많이 갖다 붙입니다. 북한하고 똑같습니다. 북한 우리 민족끼리라는 말도 잘합니다. 이 남북의 정치인들은 지금 현실의 분단을 그냥 자기들의 목적을 위해서 이용하는 것이지 실제 국민들의 그 가슴 아픈 이산가족, 저 같은 탈북민 실향민들의 그 가슴 아픈 것을 헤아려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 간곡히 말씀드립니다. 북한인권재단 조속히 출범을 위해서, 북한인권대사 조속한 임명을 위해서 대통령령으로 결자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